북한 사람이 문제가 아니고 우리나라 사람 중에 우리나라에도 빨갱이가 있구나 나는 그렇게 생각하는 사고를 가진 사람이 있어서
하고 나 아무것도 아닌데
예.
그 근데 거기 가서 이렇게 훌륭한 하신 일을 하신 분이 계시구나.
근데 내가 어디서 김은이를
어.
이래서 나라가 만들어지고 이고 그걸 느꼈어요.
사람이랑 소개해줬다고 김은이
하고 그 버스에서 오면서 제가 즉흥해서 만든 노래예요.
음. 아.
바람 불어도 꺼지지.
바람 불어도 꺼지지 않는 반딧불 되어.
예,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의 외침이 절대
아무것도 안 줘도 그 시집을 안 하고 우리가 시집을 안 해.
꺼지지 않을 것이다.
총을 쏴도 뭘 쏴도 절대 꺼지지, 반딧불이 꺼지지 않지 않습니까?
난 분명한 기자를 별거리야.
그죠? 그런 노래입니다.
내가 오더라고.
불러보겠습니다.
뭐, 무엇이 있어 나나도 가도.
이야.
나한테 속아서 내가 그렇게 했잖아. 또 두드려 패기까지. 난 속았어. 김은이가 또 다시 소개하고 우리 엄마 속아서
바람 불어도 꺼지지 않는 반딧불 되어 나는 그댈 위해 빛나리라.
스물두 살부터 올 봄까지 돼. 근데 내가 그, 그 옷걸이 내가 다 팔았는데
내 몸은 작고 적어 보잘것 없지만 나는 그댈 위한 작은 빛이라도 되고 싶소.
김은이라고 저기서 내가 사십팔 년 됐어 결혼한 지. 아들이 마흔두 살 먹었어. 오던 해에 들어섰어 이제. 그 다음에 스물세 살까지. 억울하고. 그 사람이 좋아.
아침이 오기 전에 그대를 더 사랑하고파
어저께 생각이 경찰에서 내가 생활을 하고
그대 가는 밤길마다 함께하며
칠천백이라고 세 사람 못 먹고
내 생이 먼저 다해 그 빛이 사라진대도
한 내가 좀 때리면
나는 그대의 마음속 반딧불 되리라.
나 돈 없으면 얼마 떼는데 그 자식아. 돈 없어. 자리가 없어.
바람 불어도 꺼지지 않는 반딧불 되어 나는 그댈 위한 작은 빛이라도 되고 싶소.
돈을 못 그거 샀으면 증거가 있잖아. 하나도 없어. 표시가 없어. 우선 택시 타고 다 날아가 버려.
나는 그댈 위한 작은 빛이라도 되고 싶소.
나 이천만 원 다 날아가. 이게 우리 친구들 붙잡고 집같이 이제 감귤 돈 날리지. 삼십이 평짜리.